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그냥 활로 제가 죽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아무것도 안 끼면 재미는 없지 않아요? 자, 이렇고. 자, 그럼 하죠. 여러분들. 자, 그럼 시작하죠. 평, 아우. 평, 아우. 평, 아우. 평, 아우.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좀 배고픔이 달면 이거 어떻게 될까요? 일단 운동을 해. 벌써 달았어. 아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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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아우. 잘했다. 뿅. 뿅. 아, 진짜. 뻥. 지금 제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어떠신가요? 기분이 좋으신가요? 그러면 좋아요, 구독, 해, 주, 세, 어, 주, 세, 요, 사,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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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, 끌, 또, 많이 따라주세요.